헌재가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 내란수괴 파면을 선고하는 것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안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소위 최고명문대 엘리트 코스를 밟아도 헌법을 유린하며 이 나라를 좌지우지하는 권력자들의 민낯을 받고 최고헌법기관이라고 하는 헌법재판소의 정치질로 나라의 민주주의가 위태로워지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저들은 그냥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분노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법은 만인 앞에 평등해야 한다고 우리 모두가 배웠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법이 만인 앞에 평등합니까? 법을 만드는 자들, 법을 집행하는 자들, 법을 판단하는 자들까지 법을 무시하고 위반하는 이 상황이 정상입니까? 이래놓고 경찰관들 세워놓고 질서를 지키고 법규를 지키라는 말이 납득되십니까? 법을 대놓고 무시하는 내란 공범들이 헌재 판결을 존중해야 한다고 떠들어댑니다. 여러분, 기각이나 각하 판결이 나오면 인정하시겠습니까? 네, 우리는 인정 못합니다. 온갖 편법, 법기술로 위법을 저지르고 나온 결과를 인정할 국민 없습니다. 함께 구호 외쳐봅시다. 기각이면 항쟁이다. 각하에도 항쟁이다. 기각이면 목숨 걸고 항쟁이다. 항쟁이다! 항쟁이다! 천주교 시국미사에서 신부님, 수녀님들은 내란수괴 단죄가 그리 어려운가 반문하며 헌재의 교만함을 꾸짖었습니다. 한 시민분께서는 돌을 들려면 돌을 들고 총을 들려면 총을 들겠다고 의지를 밝히셨습니다. 여러분도 같은 마음 아니십니까? 국민들에게 총뿌리를 겨눈 내란 수괴를 다시 대통령으로 복귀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는 내란 세력들과 단 하루도 같은 아래 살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미 우리는 항쟁을 시작했습니다. 만약 헌재가 끝내 국민의 명령을 거역한다면 이 나라 주권자이자 최고 권력자인 국민들이 내란 수괴를 직접 끌어낼 것입니다. 함께 하시겠습니까? 네! 저희 촛불행동은 윤석열 탄핵 심판 선고일인 사월 사일 한남동 내란수괴 관저 앞으로 집결합니다. 만에 하나 헌재가 기각을 선고한다면 국민들은 내란 수괴를 직접 끌어내릴 것입니다. 또한 모든 내란 세력 완전 청산을 위해 범국민항쟁에 돌입할 것임을 엄숙하게 밝힙니다. 윤석열 타도 민주주의 만세! 범국민 촛불항쟁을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 항쟁에 함께 하시겠습니까?
이번 기회에 내란 세력들 모조리 청산합시다. 함께 구호치면서 결의를 다지고 마치겠습니다. 기각이면 항쟁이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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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각이면 타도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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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국민 항쟁으로 윤석열을 끌어내리자! 파면이 되고 나면 그 후에도 놈들에게 쉴 틈을 절대 줘서는 안 됩니다. 민주정부 건설과 내란 안전 청산을 위해 저희들은 매주 토요일 광장을 계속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